안녕하세요. 비하요가입니다. 어, 오늘부터 세 개의 시리즈의 영상을 좀 올려드리려고 해요. 이름하여 아비야사 데일리 ten. 그래서 수카, 아난다, 사다나의 레벨로 매일매일 이 열 가지의 동작을 반복하시면서 초급의 버전으로 수카, 중급의 버전으로 아난다, 그리고 고급의 버전으로 사다나 반복하시면서 몸의 변화도 좀 느껴보시고요. 시간이 없는, 어, 바쁜 일상 속에서 몸을 전체적으로 풀어내는데 도움이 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두 손을 허벅지 위에 올리고 척추를 곧게 펴고 앉습니다. 나디 쇼다나 프라나야마. 우리 교호 호흡으로 시작을 할게요. 오른쪽 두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을 구부리고 엄지손으로는 오른쪽 콧망울 위에, 네 번째, 다섯 번째 손가락으로는, 어, 왼쪽의 콧망울 위에 살짝 올려놓습니다. 우선은 양쪽으로 숨을 마시고요. 양쪽으로 숨을 내쉽니다. 오른쪽 코를 막아 왼쪽으로 숨을 마시고 코 막고 오른쪽으로 숨을 내쉽니다. 오른쪽으로 숨을 마시고 코 막아 왼쪽으로 내쉬는 이게 하나의 사이클입니다. 다시 왼쪽으로 숨을 깊게 마시고 코 막고 오른쪽으로 내쉬고 내쉰 쪽으로 숨을 마시고 다시 반대편으로 숨을 내쉽니다. 세 사이클만 스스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한쪽씩으로 호흡을 하는 이 교호 호흡을 통해서 음과 양의 기운이 내 몸 안에 균형 있게 채워질 수 있습니다. 왼쪽으로 내쉬는 숨이 끝나면 그대로 손을 풀고 양쪽 콧구멍을 통해 숨을 깊게 마시고 숨을 비워줍니다. 이제 첫 번째 움직임으로 이어갈게요. 매트 앞에 바르게 섭니다.
마시며 두 손을 하늘 위로 길게 뻗어 올리고 내쉴 땐 오른쪽으로 기울여 왼쪽 몸의 옆면을 길게 늘려주세요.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길게 뻗고 내쉴 땐 왼쪽으로 기울여 오른쪽 몸의 옆면을 느낍니다. 마시며 두 손 하늘, 내쉬며 크게 원 그려 두 손을 등 뒤로 가져가 깍지를 끼고 마시는 숨엔 가슴을 활짝 열어 내쉴 때 이제 무릎을 굽혀 상체를 천천히 숙여 내려와
손 풀어 바닥에 손을 놓거나 정강 위에 올려도 좋아요. 그대로 무릎을 펴고 가슴을 살짝 끌어올려 숨을 마시고 내쉬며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의 우따나 아사나 정굴에서 열 번의 호흡을 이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, 여덟, 아홉, 열. 마시며 상체를 살짝 일으키세요. 두 다리는 골반의 넓이만큼 벌려주고 그대로 발끝을 바깥쪽으로 열어 말라아사나로 앉습니다.
양 팔꿈치는 무릎 안쪽으로 가져와 무릎과 팔꿈치를 서로 밀어내 척추를 세워 열 번의 호흡을 이어가요. 하나, 둘, 셋. 발 뒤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는다면 뒤꿈치를 들고 손을 무릎 안에 넣어서 지지하는 게 어렵다면 손끝을 바닥에 닿은 상태로 변형의 동작을 이용하셔서 이 골반 안쪽을 충분히 열어줄 수 있는 동작 유지하셔도 좋아요. 열 번의 호흡을 끝까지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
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두 손을 바닥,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앉아. 아이고 깜짝이야. <laughs> 나바아사나를 준비합니다. 상체를 살짝 뒤로 기대어서 내 발끝을 자신의 무릎과 같은 높이로 무릎을 구부려도 좋고요. 무릎을 펴도 좋습니다. 두 팔은 앞으로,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열 호흡을 이어가요. 하나, 둘, 셋, 넷. 복부에 힘이 들어가거나 다리가 후들후들 떨린다면 무릎을 살짝 굽혀도 좋지만 이 단단한 움직임을 위해서는 이 흔들림의 과정을 좀 이겨내야 해요. 여덟, 아홉, 열. 손 허벅지 뒤 다리를 내리세요. 유난히 짧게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일까요? <laughs> 좋아요. 그대로 발을 모은 상태에 무릎도 모아주고요. 허리를 세워 앉을 만큼으로 엉덩이와 발 사이의 간격을 만들어줍니다. 왼손으로 두 무릎을 모두 감싸고 오른손을 엉덩이 뒤편에 놓아볼게요. 손으로 밀어 척추를 곧게 펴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인디안 천막 자세 다섯 호흡 이어갑니다. 오른 엉덩이가 뒤쪽으로 많이 움직이지 않도록 오른 엉덩이도 바닥으로 단단하게 눌러주세요. 손을 조금 더 밀어내어 허리를 펴고 가슴을 열 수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. 이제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선 오른손으로 두 무릎을 모두 감싸고 왼손을 엉덩이 뒤편 바닥에 마시며 척추를 곧게 펴고 내쉬는 숨에 왼 엉덩이 무겁게 몸을 회전합니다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천천히 마시며 중앙으로 돌아오세요. 이제 다리 사이는 골반 넓이만큼 넓게 벌리고 손은 어깨 아래, 손끝이 앞을 향할 수 있게 하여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 가슴을 좀 들어 올릴게요. Tabletop pose로 이어가요. 손과 발을 바닥으로 밀어 힙을 들어 올리고 시선은 무릎을 바라본 상태에서 혹은 고개를 위로 올리거나 뒤로 젖혀도 좋아요. 열 호흡 이어갈게요. 열, 아홉, 여덟, 둘, 하나. 천천히 엉덩이를 아래로 내려놓고 그대로 다리를 교차해서 손을 받아 엉덩이를 뒤로 위로 보내. 그대로 무릎을 바닥, 가슴을 내려놓아 줍니다. 내 손은 가슴 양옆으로 놓아줄 수 있게 가슴을 살짝 어깨끝을 들어 올리고요. 발등으로 밀어 올라오는 부장가아사나 이어가도록 합니다. 팔꿈치를 살짝 굽혀 가슴을 조금 내밀듯 열 번의 호흡을 이어가며 손, 그리고 팔뚝, 척추, 등 뒤, 복부 모두를 느껴보세요. 동작을 유지하는 건 좋지만 기대지 않도록, 내 허리나 손에 기대지 않도록 손과 팔, 엉덩이, 허리 등의 힘을 느껴봅니다. 여덟, 아홉, 열. 그대로 손으로 바닥을 밀어 우리는 견상 자세로 갑니다. 발과 발 사이는 다리 하나의 간격. 가슴에서부터 손으로 쭉 밀어내고 그대로 뒤꿈치를 바닥에 놓거나 뒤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으시는 분들은 뒤꿈치 들어 무릎을 살짝 구부려 그대로 엉덩이를 사선으로 보내 허리나 손목의 부담이 적을 수 있게 해주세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뒤꿈치를 들어 무릎을 바닥, 그 무릎을 살짝 벌려주고요. 발등을 바닥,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가져가 아기 자세로 갑니다. 엉덩이가 너무 바닥에 닿지 않거나 고개가 바닥에서부터 너무 멀다면 두 손을 포개어 이마 아래,
손을 앞쪽으로 뻗거나 혹은 발 쪽으로 보내 미간 사이가 바닥에 닿을 수 있는 아기 자세를 취해주세요. 고개를 한쪽으로 돌린다던가 그대로 무너져 버리지 않도록 목의 정렬을 잘 찾아 이 자세를 유지합니다. 체중이 얼굴 쪽으로 너무 많이 실려 얼굴에 음, 긴장이 좀 느껴진다면 꼬리뼈를 살짝 당겨서 무게중심을 엉덩이 쪽으로 좀 이동해 주세요. 여덟, 아홉, 열. 이제 상체를 일으켜 올라와 테이블 자세에서 머리서기로 갈 텐데요. 머리서기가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 준비 단계까지만 가주셔도 좋습니다. 손이 있던 곳에 팔꿈치를 내려놓고 팔꿈치의 위쪽 부분을 손으로 맞잡아 간격을 체크. 손을 깍지 껴서 바닥으로 잘 내려놓은 후 그대로 정수리를 받아 자신의 뒤통수와 손목이 서로 맞닿을 수 있게 해주세요. 천천히 무릎을 떼어서 엉덩이를 하늘, 발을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걸어와 그대로 머리가 바닥에 닿은 상태에서의 머리서기 준비를 해주거나 한 무릎을 굽혀 내 엉덩이 쪽으로 발 뒤꿈치를 가져와요. 반대편 다리도 가져와 무릎을 굽혀 이 동작을 유지할 수 있다면 여기에 머물러도 좋고요. 그대로 다리를 하늘 위로 보내 머리서기로 갈 수 있다면 머리서기에서 열 호흡을 이어갑니다. 머리서기로 이어가는 과정 중 꼭 다리가 떨어지지 않아도요. 나의 노력이 닿는 그 순간 자체가 중요합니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점차 익숙해지면 좀 더 머물러도 좋아요. 천천히 무릎을 굽혀 다시 가슴으로 당겨오고 코어에 힘을 주고 다리를 그대로 아래로 내려놓아 아기 자세에서 잠시 머뭅니다.
상체를 일으켜서 올라와 바르게 앉고요.
나디쇼다나 호흡부터 자신의 몸 하나하나를 깨어낼 수 있게끔 하는 이 열 가지의 동작을 매일 반복해 보세요. 수카플로우, 수카의 쉬움으로 이 열 가지 동작을 계속 이어가는 아비야사, 그 수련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 변화가 있을 거예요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 우리 하늘이도 나마스테. 안녕.